여기서 표를 산 뒤에 입장을 합니다. 자, 처음 왼쪽에부터 들어가 봅시다. 거북선입니다. 와이구야. 와, 여기 포도 있네, 이거. 붕붕붕 쏘는. 그리고 2층 여기서 주무시는 곳인가. 여보, 이렇게 봐봐. 여기서 구멍에다 붕붕 쏘는 것이다. 이순신 장군 동상도 있습니다. 아, 여기서 또 이제 우리 장군님께서 직무를 보시는 곳이다. 선장방, Captain's cabin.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오유. 장령방이다. First mate room이다, 이거. 여기도 또 선장방이다, 이거. 근데 좀 마네킹이 너무 실감이 안 난다, 이거. 펑, 펑, 펑.
자, 세 번째 거북선입니다. 모습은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무래도 바닷가 근처에 있으니까 나무가 빨리 썩는 것 같습니다. 페인트 칠 제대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머리 조심. 오, 뿔 봐봐. 슬로우 슬로우. 아, 여긴 아까 것보다 배가 훨씬 큽니다. 안에 대포도 훨씬 더 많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거북선은 실제 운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에 배 여러 가지 추진 동력이라든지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이 안쪽으로도 지하 밑에도 방이 하나 있네요. 수군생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축축, 축축, 축축. 여기. 어이구, 식사하시네. 그리고 여긴 대포할 무기 창고입니다. 어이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마네킹이 너무 좀 조잡하다. 좀 제대로 돈을 좀 들여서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 뭐 첩약도 있고. 아, 이게 치료실이구나. 큐룸. 아, 부상당한 그런 수군들입니다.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기관실이구나. 배가 움직이는 그런 배 모양이다. 이제 마지막 배입니다. 이게 또 이것도 판옥선이라고 합니다. 이건 거북선이 아니고 제일 규모가 크네. 역시 머리 조심. 오유, 이건 상당히 스페이스가 넓습니다. 야, 여기서 앉아서 식사를 하셨나. 싸움이 급하니 내가 죽었다는 말을 하지 마라. 전방급 신물은 아사.
이야, 발사라! 풍풍풍. 이순신 장군께서 군사들을 훈련하는 그런 모습, 또 거북선을 만드는 모습 등등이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야, 2층도 있구나. 아래층도 있고.
어, 맞네, 있네.
드디어 판옥선 갑판 위로 나왔습니다. 아까 봤던 거북선 세 척이 보입니다. 동양의 비너스, 동양의 베니스, 베네치아라고 불리는 통영, 아름다운 항구입니다.